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파스타 맛집 서울 프랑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예쁘게 생겼다.
건물부터가 프랑스 느낌 나죠.
분위기 진짜 예쁘게 해놨다.
베프 브로기는 내가 봤을 때 이게 베프가 고기다.
소고기야. 어. 그러면은 너는 먹고 싶은 게 뭐야?
난 라구.
확실해? 그래, 라고.
이거가 고기? 라구 소스라는 걸 처음 먹어봐 나는.
그러게.
어때? 먹어졌습니까?
맛있어. <laughs> 여기가 너무 보인다?
끝.
어?
저 주셨는데.
네, 진짜.
소스인 줄 알았네.
안 보여서 모르셨나봐.
아, 하나 더 받을 수 있었는데.
응. 아, 아, 아.
고기 진짜 부드럽다.
방울토마토 엄청 커지. 체리.
빨리 아메리카노 먹고 싶다.
진짜. 완전 옛날에 했던 거 뽑기를 샀어요.
이제 모양이 훨씬 더 많은데 간단한 걸로 했습니다.
요거 성공해서 가져가면 하나 더 주신대요.
이 부분이 어려운 부분이에요.
사실 뽀개질 거기 때문에 뭐 하나 더 먹을 생각은 없지만 그래도.
그냥 맘 편히 먹는 걸로. 근데 맛있겠다, 그지?
네.
자, 이쪽 골목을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서양집을 보면 그다음에
효자 마벨 바로 옆에 이런 데 서화커피.
서양커피가 있습니다.
고양이가 반기러 왔어. 저 앞에 봐봐.
진짜. 완전 예뻐. 대박이야. 어우, 여긴 자리가 없네. 저희는 자리가 너무 좁아가지고 그래서 너무 붙어있는 게 조금 걱정스럽기도 하고 웨이팅이 있는 것도 사실 좀 기다리기 힘들어서 지금 다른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근데 되게 이뻤어요. 사람 없을 때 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
그치. 평일에 통유리로 되어 있네 여기는.
맞아. 두 번째 카페.
제가 봤을 때는 뚫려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두 번째 칠린에 왔지만 얘는 또 시끄러워서 도망. 저기가 소음이 계속 모여있나 보다. 마지막은 성공하길 바라며.
좋아.
카페 혜화동.
또 다 근처 근처들이라서.
다행이긴 해. 막 다시 건너편 이랬으면 이제 못 갔을 텐데.
이게.
도전.
아, 도전!
요게 다 5분 이내, 5분도 아니야. 3분 이내 거리에 있어요. 세 개가. 제발 자리 있어라, 제발. 일단 사람이 있는 점 자리가 없대.
세 팀 기다리고 있어.
가자. 저희는 지금 결국에 할리스에 왔습니다. 역시 최고는 체인점. 자리가 너무 없어서 그냥 이거 대학로 바로 앞에 있는 할리스에 왔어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요즘에 달고나 인기 많잖아.
왜?
달고나 라떼. 달고나 라떼 같은 거 많거든. 자, 여러분들 저기 오르막길 엄청 올라왔고요. 그래서 여기를 다시 올라가야 돼, 이렇게. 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저기 밑에 평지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10분도 안 걸리긴 했어.
맞아.
되게 빨랐어. 딱 가면 해지는 거 볼 수 있겠다, 그치?
그러네.
1차 도착. 지금 제1 전망자가 아니라 170m 더 올라가야 돼. 약간 좀 힘든데? 일단 가보자.
할 수 있어.
가보자.
지금 현재 시각이
추운데 덥다.
오후 5시 반 정도.
해가 이제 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조금만 30분에서 1시간만 있으면 또 바로 지겠죠?
응.
그러면은
지금 오는 게 딱 이쁜 것 같아.
여기에서 이제 어두워지면은 저 성벽들에 비춘 빛 또 담아가야지.
더 올라가 보죠.
화이팅!
더 올라갑시다. 유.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네, 정상만 찍고 지금 뒤에 좋아요.
저기 진짜 예쁘다. 어디냐고.
자, 이렇게 생각보다 빨리 올라오고 얼마 안 걸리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주변에. 아, 여러분들 지금 가기 전에 이렇게 불이 켜졌습니다. 이것도 그림이다, 그치?
진짜 예쁘다.
나 이 골목으로 이어지는 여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예쁘다.
진짜 이런 view가 있으면 가만히 보게 될 것 같다 진짜.
저희 사진 찍었어요.
아, 우리 사진 찍는 거를 또 찍을 걸 그랬다.
정신이 없었는데 사진 찍을 때 <laughs> 이거 포즈 취할 정신도 없었는데 무슨.
하긴 그러니까 30초, 20초마다 그렇게 찍어제끼니까.
어때? 만족해?
나 이런 코믹한 게 좋아.
어떤 거?
코믹한.
우리 이거 리모컨 누를 때까지 시간 무제한인 줄 알고 가만히 있다가 다 4초 전에 찍었지. 그래갖고 다 막 이거 띠 하지도 못하고 그냥 이채로 막 찍었어.
처음엔 찍은지도 몰랐어.
맞아요.
난 그 소리가 난 옆방에서 나는 건 줄 알았어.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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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찍 이러잖아.
맞아. 이게 6개였어서 다행이지, 후보가. 6개 중에 3개 골라서 하는 거였어.
진짜. 근데 사실 세 개를 다 따로 하면 더 좋은데.
맞아. 근데 그게 설정이 있었는데 내가 안 한 건가?
왜 이렇게.
아까 설정할 때?
근데 처음에 그 설정하는 게 뭘 의미하는지를 모르겠네.
다음에 우리가 이걸 이제 한번 경험했으니까 다음에 찍을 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들어갑니다. 재밌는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 무슨 하루요? 재밌는 하루요. <laughs> 재미없었나 보네.